우리가 지난 본문에서 아히멜렉에게로 도망했던 다윗이 제사장 아히멜렉의 도움으로 기력을 회복하고 골리앗의 칼을 얻어 다시 길을 떠났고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가서 미친 체하여 살아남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 다윗은 아둘람굴로 향하여서 그를 따르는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 400명 가량이 그에게 모이게 되었고요. 또 그들의 우두머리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모압 지역으로 가서 모압 왕을 만났으나 선지자 갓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유다 땅으로 들어가라 라는 말씀에 헤렛 수풀로 다윗이 몸을 옮기게 됩니다. 다윗을 계속해서 추적하던 사울은 다윗이 나타났다는 소식을 듣습니다. 사울은 모든 신하들을 모아두고서 다윗이 신하들에게 줄 수 있는 게 없는 사람이라며 그를 비하합니다. 그러면서도 자신에게 도움이 되는 신하가 없음을 한탄하며 그것을 말하자 에돔 사람 도엑이 사울의 신하들 중에 서서 아히멜렉에게 도움을 받은 다윗을 고발합니다. 에돔 사람 사울의 목자장이 앞장 21장 7절에서 등장했었는데 하나님 앞에 있었으나 그는 사울의 목자장이라고 소개되었습니다. 그의 정보는 사울에게 최고의 정보였고 그 길로 사울은 도엑을 충신이라 여겼을 것입니다. 사울은 사람을 보내어서 제사장 아히멜렉과 놉 지역에 있던 제사장들을 빨리 자신에게로 불러 모으도록 지시합니다. 제사장들이 모두 왕께 이르자 사울은 이새 아들 다윗이라면서 다윗을 낮춰 부르면서 다윗을 도와준 사실을 아히멜렉에게 추궁합니다. 그러자 아히멜렉은 정직하게 왕에게 답을 하죠. 왕에게 다윗같이 충실한 책임감 있고 당신의 사위이고 호위 대장도 되고 왕실에서 귀한 사람이라 라고 다윗을 위해서 아히멜렉은 변론합니다. 그런 의미 자체는 도대체 다윗이 무엇 때문에 당신에게 반란을 일으키겠습니까? 다윗은 그럴 사람이 아닙니다. 이런 사람을 당신은 왜 죽이려고 하십니까? 라고 아히멜렉이 사울 왕에게 반문하는 것이죠. 그리고 아히멜렉은 이전에도 내가 다윗을 위하여 구했었는데 하나님께 뜻을 여쭌 적이 있는데 왜 오늘에서 당신은 나에게 이렇게 추궁하십니까? 라고 올바른 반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와 제사장들은 결백하다라고 하면서 사울에게 자신의 의견을 피력합니다. 하지만 이미 올바른 분별력을 잃어버린 사울은 아히멜렉의 변론은 무시한 채 반드시 아히멜렉의 가정과 그 제사장들을 없애버릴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사울은 자신의 호위병들에게 이 제사장들을 모두 죽이라 라고 명령합니다. 하지만 병사들은 이 제사장들이 어떤 존재인지 알고 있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여호와의 제사장들이었는데 이들을 죽이기 위해서 손을 펴기를 싫어했습니다. 왕의 명령임에도 불구하고 호위병들이 왕의 명령을 거절한 것이지요. 이미 사울의 왕권이 어디까지 추락했는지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사울은 이번에도 자신의 신하들이 명령에 불복종하자 도엑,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그 도엑이라는 사람을 명하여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명합니다. 도엑은 즉각 사울에게 순종하여 하나님의 이 제사장들을 85명을 칼로 쳐서 죽이게 되고요. 제사장들의 성읍 놉 지역에서 많은 생명체들, 모든 생명체들을 모두 말살시킵니다. 다행히 도망쳐 나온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은 다윗에게로 가서 소식을 알립니다. 다윗은 자신이 도망칠 때 놉 지역에 있었던 도엑을 기억하며 큰 살육이 일어났던 것을 자신의 탓으로 돌립니다. 그러면서 도망쳐온 아비아달을 안심시키고 안전을 보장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의 내용이었습니다. 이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을 떠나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 사람의 특징과 그리고 하나님께 점점 가까이 가는 사람을 그 모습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거리가 점점 멀어지던 사울은 몇 가지 특징을 나타내는데요. 첫 번째는 원하는 사람의 말만을 듣는 것입니다. 사울은 도엑, 그러니까 그 이름의 뜻 자체가 걱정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말만 듣고서 제사장들을 모두 불러 모으게 되죠. 아히멜렉은 도엑이 고발한 모든 정보에 대해서 올바르게 변론합니다. 왕이시여, 나는 이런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이 다윗은 그런 사람이 아니며 이렇게 심각한 일이 아닙니다 라고 변론을 하지만 사울은 그의 변론에 아무런 대꾸도 없이 그저 네가 반드시 죽을 것이고 너의 집에 너와 내 아버지의 온 집도 그럴 것이다 라고 살인을 예고할 뿐이었습니다. 걱정과 염려의 소리에 귀를 기울였더니 내 생각과 고집에만 마음이 쏠렸더니 다른 사람을 살해하고자 하는 이런 비극이, 참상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두 번째 특징은 잔혹하다는 것입니다. 왕에게 위해를 가한 적이 없는 다윗을 죽이려 하는 것과 그 자리에서 제사장들을 모두 죽이도록 명령하는 이 잔혹함이 사울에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울이 하나님과 멀어짐으로 잔혹해지자 겸손하였던 그의 모습은, 왕이 될 귀감이 아니라고 손사래를 쳤던 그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고, 오히려 본문 17절, 18절에 분명히 명시되어 있는 여호와의 제사장들 세마포 에봇 입은 자를 아무런 거리낌 없이 죽이게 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게 됩니다. 사랑과 관용은 볼 수 없고 자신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타인의 생명을 귀하게 여기지 않는 그런 모습을 나타내게 되죠.
세 번째 특징은 하나님을 거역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지자 여호와의 제사장들이던 그가 아니던지 간에 상관없이 생명을 빼앗는 그런 참상을 일으키게 되죠. 심지어 하나님께서는 아말렉을 진멸하라 라고 몇 장 앞에서 이야기하였는데, 말씀하셨는데, 아말렉을 섬멸할 때는 하나님께 불순종하여서 자신의 눈에 좋은 것, 아주 괜찮아 보이는 것들은 살려놓고서 오히려 여호와의 제사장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주신 모든 것들, 남녀와 아이들, 젖 먹는 자들, 소와 나귀, 양들을 모두 죽이는 행위를 합니다. 헤렘 전쟁을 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오히려 그 말씀에는 불순종하고 자신의 민족들에게 자신을 위하는 자들을 말살시켜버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정반대로 행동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는 모습을 사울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떠난 사람은 원하는 말만 듣고요, 잔혹하면서 하나님을 거역하는 모습을 나타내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사람 다윗은 어떤 특징을 나타내는가? 첫 번째로는 책임지는 자의 모습을 보입니다. 아히멜렉이 다윗을 위해 변론할 때 다윗같이 충실한 자라고 사울에게 변론할 때 이 책임 있는, 그러니까 충실한 자라는 이 표현 안에, 충실이라는 단어 안에 책임이 있는 이라는 뜻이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히멜렉의 평판처럼 살아남은 이 아비아달, 이 사람이 다윗에게 도망쳐 왔을 때 다윗은 도엑이 도망쳤던 그곳에 있었던 것을 기억하면서 오히려 그 잘못을 자신의 잘못으로 책임을 돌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비아달의 안전을 보장하면서 그의 생명을 자신이 책임지겠다라고 아비아달을 안심시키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생명을 살린다는 것입니다. 사울은 85명의 이 제사장들과 놉에 있는 모든 생명을 앗아갔지만 다윗은 22절과 23절에 내 아버지 집의 모든 사람, 즉 생명과 그리고 내 생명을 찾는 자, 그리고 너의 생명도 찾는 자라고 하면서 다윗이 생명을 강조합니다. 다윗은 생명의 중요성을 알았던 사람인 것이죠. 그래서 아비아달의 생명을 귀하게 여겼습니다. 사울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수십 명을 살해했습니다. 시간의 간격이 있지만 다윗은 반면에 기름 부음 받은 사울의 생명을 두 번이나 살려주게 됩니다. 내가 어찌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 손으로 죽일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사울의 생명, 한 생명도 소중히 여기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또한 본문 이전에는 자신에게로 도망쳐 왔던 400명의 환난당하고 빚지고 마음이 원통한 자들을 버리지 않고 그들의 지도자가 되어서 그들의 생명을 살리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분명히 이들은 참 아프고 힘든 사람들이었으나 이들의 지도자가 된다고 해서 다윗에게 유익이 될 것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지도자가 되어서 연약한 사람들의 우두머리가 되어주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죠. 하나님과 멀어지는 사람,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사람의 대조가 참 명확하게 보이지 않으십니까? 사울의 모습은 마치 우리가 사는 세상과 비슷해 보입니다. 자신이 원하는 말만 듣고 다른 사람의 말은 귀 기울여 듣지 않고 싶어하는 현대사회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점점 사랑이 식어가고 잔혹해지고 심지어는 하나님을 거역하는 실태들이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는지는 우리 성도님들께서 더 많이 아실 줄로 압니다. 자신과 반대 의견을 가진 사람은 배척하고 사랑하지 않고 무정하며 하나님 믿는 사람들을 조롱하는 그리고 욕하는 모습 속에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죠. 나아가서 세상이 우리를 향해 사울과 같은 모습으로 우리를 비방한다면, 핍박한다면 그래, 그럴 수 있겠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겠으나 혹시 나의 삶의 부분에서 내가 사울의 모습을 가지지 않았는지 우리가 돌아보고 만약 그런 마음이 있다면 우리는 돌이켜야 하겠습니다. 반드시 우리가 이 모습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야 합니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 가까이 함으로 책임을 지고 생명을 살리고 헌신하며 희생하였던 다윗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겠습니다. 그를 통해서 많은 생명이 살게 되었던 그런 모습을 우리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이 다윗의 모습, 사람을 살리고 책임감 있는 모습을 우리가 가질 수 있을까? 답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방법 외에는 없습니다. 시편 52편은 에돔인 도엑이 사울에게 다윗을 고발하였던 그때의 소식을 듣고 다윗이 지은 시편인데요. 다윗은 도엑의 죄악됨을 고발하면서 시편 이 후반부에, 52편 후반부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아멘. 그러나 나는 하나님의 집에 있는 푸른 감람나무 같음이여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우리가 다윗과 같이 생명을 살리고 책임을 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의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절정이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고 생명받게 된 사람임을 우리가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를 말씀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지 않는 마치 저 사울과 같은 세상 가운데서, 그리고 우리를 계속해서 공격하는 이 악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모든 우리 평화교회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